미국사는진돗개도리.
안녕하세요. 미국사는진돗개 도리입니다. <laughs> 오늘은 저희 아들이 먹방을 찍어보고 있다 그래가지고.
엄마, 이건 진돗개 도리가 아닌 것 같은데.
안녕하세요. 미국사는 진돗개 형아입니다. <laughs> 자, 네, 컵라면 먹방을 하겠습니다.
<laughs> 감사.
엄마는 지금 다이어트 중인데.
<laughs> 냄새나?
아니, 되게 배부르다 생각했는데 갑자기 그거 보니까 <laughs> 배고파졌어. 어떻게 할 거야, 너?
연기 엄마한테가
아, 냄새 안 나도 갑자기 배고픔이 느껴지지? 왜 배고프지? 야, 마더스데이가 지난주였는데 너 엄마한테 효도해야지. 이렇게 엄마한테 큰 고통을 줘서 <laughs> 되겠어?
응.
편지 써줬잖아.
어, 맞아. 우리 아들이 내가 진짜 지금까지 받은 편지 중에서 가장 좋았어. 아니, 아니, 채, 남자한테 받은 것 중에 남자한테 채야.
저거
진짜. 너 오빠 어떻게 썼는지 알아, 엄마한테? 엄마, 제가 엄마가 없다면 저도 없어요.
저거 나도 똑같아.
아, 그래?
왜냐하면 진짜야. 엄마가 뭘 안 했으면.
어, 어.
근데 채희야, 엄마가 <laughs>
그리고
진짜로.
너 태어났을 때
알아, 알아.
못생겼다 그랬어?
아니,
<laughs> 그래. 쪽쪽 빨았잖아.
<laughs> 아이들 안 원하라고.
알아, 알아.
근데 채희 났어.
어, 야.
나 같은 아이 막 100,000명 봤는데.
엄마 채희 같은 아이면 100명, 1000명도 키울 수 있어. 근데 채희 같은 애는 이 세상에 없어서 엄마 채희만 키우는 거야.
그럼.
아까 전에 나 완전 이상한 먹방 봤어.
응. 뭐, 먹방 보고 와서 지금 이거 하는 거지? 너 저번에 밤에도, 지난주 밤에도 뭐, 라면을 뭐 끓여갖고 스프 섞어서 <laughs> 먹고 다 버렸잖아.
<laughs> 너무 매웠어.
아, 이게 진짜 먹방 보고 와가지고 그냥. 너 엄마 거는 보냐? 아, 엄마 거 봐?
구독했는데.
아, 진짜야? 너 아이디 있어?
응.
네 거? 아빠 거 아니고? 언제 했어? 아, 진짜야? 어, 구독자님이시군요. <laughs> 아, 저의 정말 소중한 구독자님 되시겠습니다. 진작 말하지, 채율아. 엄마가 더 잘해줬을 텐데. <laughs> 컵라면 2개 해줬을 텐데. <laughs>
응?
야. 아, 야, 하지 마셔.
응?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배고프.
응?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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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오늘 아침에 채이가 또 엄마한테 피자 갖고선 계속 먹으라고 막. 진짜.
먹었어?
아, 안 먹었지. 뭐 다이어트인데. 아, 아.
이제
아, 맞다, 맞다. 우리 채율이가 그 마지막에 그거, 아니, 잠깐만. 아니, 아니. 그, 뭐라 했지, 엄마한테? 엄마, 제가 아빠였어도 엄마랑 결혼했을 거예요. <laughs> 야, 내가 그거 보고, 우리 채율이는 여심을 안다. 왜냐면 우리 채율이는 위에도 누나, 아래도, 여동생, 여자들 사이에 껴있어가지고 여자 마음 알아. 그지? 어,
아빠가 밴스님을 보다니 나도 봤는데
응. 재밌어?
먹방이 장난이 아니야.
많이 먹어? 맛있게 먹어?
버거 10개 먹어.
그거 보는 거 재밌냐?
아빠가 봐.
니네 아빠 좋대. 막 이렇게 막 먹는 소리 듣는 거 막 이런 거 너무 좋대. 아, 침 나오네. 이제 너 이거 할 때 아니?
먹어요?
그냥 셀카로 찍어라. 엄마한테 찍어달라고 하지 말고.
이렇게? 막 셀카 찍을 때.
아니, 카메라를 여기다 이렇게 대놓고 그냥 혼자 찍어. 엄마 뭐 찍어달라고 하지 말고. <laughs> 이거 너무 괴롭다.
먹.
얘 너 침 흘렸냐?
먹을래?
아니야.
엄마 이거 비디오 만들지 마.
왜? 어, 너 지금 코딱지 파서 어디다 묻혀? 빨리 저기 쓰레기 채이야!
<laughs> 이거 비디오 만들어야 된다.
아, 진짜 어쩌면 좋니. 채이야, 코딱지.
같이
아니, 엄마 키워야, 야, 빨리, 빨리. 너 일로 와. 같이 빨리. 너 그것도 이 식탁에다가 다른 데도 아니고 식탁, 빨리 가, 일로 와. 10, 9, 8.
여기에
찾아, 싹 닦아, 여기.
알로에 주스.
나 닦았어.
응. 너 또 그렇게 할 거 안 할 거야, 식탁에. 코딱지를. 코딱지 쓰레기통 버리는 거 알겠지? 다시 말해봐. 응.
채가 삐졌어.
왜? 아, 너.
엄마가 도리를 <laughs> 더 좋아했어.
아니야.
<laughs> 아, 아니야.
엄마 똑같지. 아니야.
<laughs> 똑같아, 이제?
아니.
<laughs>
체이 좋아해. 체이 좋아. 뽀뽀.
응, 잊었어.
왜? 엄마 체이 더 좋아하는데.
잊었어.
너 그거 알아? 엄마가 진짜 좋아하는 사람하고 옆에서 자.
어? 알아?
좋아하면 왜 아빠 좋아?
어.
<laughs> 왜? 그러면 옆에 앉아?
아니, 진짜 좋아하는 사람하고 자고 싶어서.
아, 아빠 진짜 좋아?
그리고 비디오 끝날 때 채가 맨날 그러잖아.
응? 응?
도리는 사람입니다.
<laughs>
사람들 그거 좋아하잖아.
어, 그거 제일 좋아. 그게 제일 인기야. 그리고 뭐지? 맨 처음에 뭐지? 미국사는진돗개도리 이것도 인기 많은데 어떤 사람이 미국 싸이
미국 사이?
어, 그렇게 들린대. 진돗개도리. 엄마 아빠.
삐졌어.
응. 그러면 이렇게 삐지기쟁이 제이.
채.
<laughs> 아니, 제이 제일 예뻐.
예.
왜 삐지? 야, 너 내일 간식이야. 누나 간식. 그만 먹어.
도리는 사람입니다. 구독 잊지 마세요.